뭐. 자, 다음 그림같이 에이비, 에이씨의 이등변 삼각형. 자, 알겠어요? B, C, C에 에이비에 있는 점. 그리고 이 길이, 이 길이 같고요. 알겠어요? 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답니다. 그런 큐알을 잡았어요. 각의 오십이 도입니다. 이 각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자, 요게. 그러면 이게 오십이 도니까 백팔십 도에서, 자, 백팔십 도에서 오십이 도를 빼면 얼마가 되죠? 오십이를 빼면 팔이고요. 칠이고 백이십팔 도죠. 자, 백이십팔 도인데 요거 두 개 합친 게 백이십팔 도인데 요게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했으니까 얼마? 요게 육십사 도, 요것도 육십사 도가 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요 삼각형이 있죠. 지금 이 삼각형과, 자, 이 삼각형이요. 자, 이 삼각형은요. 요 변하고 요 변이 같고, 요 놈하고 요 놈이 같죠. 그래, 각이 같죠. 바로 에스에이에스 합동 조건으로, 에스에이에스 합동 조건으로 이놈하고 이놈은 합동입니다. 오케이. 합동이니까 바로 우리가 요 놈하고 동그라미하고 곱표. 자, 동그라미하고 곱표. 그러면 자, 이쪽이 어떻게 되죠? 자, 우리가 이게 동그라미하고 곱표죠. 그럼 이게 동그라미가 되고 여기 얼마? 곱표가 됩니다. 그렇죠? 합동의 삼각형이요. 오케이. 그래요. 어, 이거 동그라미 곱표, 동그라미 곱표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지금 합동의 삼각형이니까요. 그래서요. 자, 왜냐하면 두 변과 낀 각이 같죠, 그죠? 결국 어떤 길이하고 이 길하고 이 길이 같습니다. 그럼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피큐알의 크기, 요 놈을 X라고 두면요. 자, 요것도 얼마? X가 되겠죠. 오. 그리고요, 동그라미 곱표 요거가 백팔십 도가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동그라미가 여기 있고 곱표가 여기 있으면 요거는 몇 도? 육십사 도가 됩니다. 왜? 편각도 백팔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동그라미 곱표 육십사요. 보세요. 동그라미 곱표 육십사가 요게 백팔십 도 되면 요게 동그라미 곱표가 있으니까 요게 육십사가 돼야지 바로 백팔십 도가 되잖아요. 그럼 다 끝났습니다. 자, 이 삼각형에서 육십사 도와 플러스 X가 몇 개 있죠? 두 개 있습니다. 자, 이놈을 더하면 몇 도? 백팔십 도가 되죠. 자, 육십사 도가 넘어가면 빼기 육십사 도죠. 그러면 육, 일, 백십육 도가 되죠. 그러면 이를 나누면 X는 이, 오, 십, 십육이죠. 이, 팔이 십육. 그래서 바로 X는 오십팔 도라는 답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바로 우리는 이런 각, 그리고 이 각이 같다는 걸 갖고 요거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찾아내고요. 자, 그다고 동그라미 꼽표, 여기 동그라미 꼽표 합치면 바로 육십사까지 합치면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요 각이 육십사 도라는 걸 찾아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